옳지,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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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먹어. 잘했어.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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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녀 먹어. 먹어. 이거 먹어. 먹어. 소녀 이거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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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먹어. 옳지. 먹어. <laughs> 먹어도 된다니까. 왜 견제하냐. 이거 먹으라고. 어, 먹어, 이거. 먹어. 옳지. <laughs> 먹으라니까. <laughs> 먹으라고. 먹어. 먹어. 이거 먹으라고. 이렇게 먹으라고. 먹어. 옳지. 옳지. 잘했어. 자, 또 하나 있다. 기다려. 먹어. 먹어. 자, 먹어. 옳지. 잘했어. 기다려. 먹어. 먹어. 소녀야, 잘했어. 먹어. 먹어. 옳지. 아이고, 예뻐라. 우리 예쁜이 먹었어. 먹어. 기다려. 기다리라니까. 먹는 거 아니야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옳지. 먹어. 먹어. 옳지. 먹어. 잘했어. 기다려.
먹어. 옳지. 우리 예쁜이 이제 조금씩 잘 알 것 같아. 잘하네. 먹어. 먹어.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 먹어. 잘했어요, 우리 예쁜이. 이제 엄마 간식이 없네. 간식이 없네, 엄마가. 없어. 이거 봐, 없잖아. 방부제만 남았어. 어? 또 먹고 싶어. 너 집중력 되게 좋아했다? 옛날에는 집중력도 되게 안 좋던 애가. 어? 안 돼, 방부제야. 어허, 계속 하고 싶어? 알았어, 엄마 간식 갖고 올게. 소녀 앉아. 옳지. 기다려. 먹어. 옳지. 아이고, 잘하네, 우리 예쁜이. 이제 말귀를 좀 알아먹는 것 같은데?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먹어. 아이고, 이뻐라. 우리 예쁜이 잘 먹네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먹어. 소녀 앉아. 엎드려. 기다려. 먹어. 일어나. 옳지, 잘했어. 아이고, 이뻐라. 우리 예쁜이 이제 잘하네. 잘하네. <laughs>